안녕하세요 여러분, 돈 버는 얘기하는 챔입니다. 추석도 지나고 이제 올해가 채 3개월도 남지 않았는데요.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죠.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코로나로 주식시장이 급락했던 게 꿈인 것 같아요. 연초 이후로 미국 주식시장 S&P 500 종목들의 수익률을 이렇게 표시를 해보면 딱 봐도 기술주의 강세가 눈에 띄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시가총액 1, 2위 업체들이 모두 IT 섹터에 속하는 종목들이고, 그 외에 뭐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 같은 대형 종목들도 좋은 주가 흐름을 보였습니다. IT 섹터 종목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요. 최근에 ARM을 인수해서 뉴스에 많이 나왔던 엔비디아나 클라우드 서비스의 강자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가 굉장히 좋은 주가 흐름을 보였고, 반대로 인텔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은 흐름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같은 IT 섹터 안에서도 이렇게 흐름이 달랐던 이유를 클라우드 서비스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클라우드가 뭔지 얘기를 해보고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된 업체들에 투자해주는 미국 ETF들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클라우드의 기본적인 개념을 먼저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컴퓨터, PC의 구조에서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의 구조를 단순히 도식화시키면 오른쪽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컴퓨터는 우리의 일을 도와주는 일꾼과 같은 개념이다 라고 비유를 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원래는 뭔가 보고서를 작성한다, 도표를 그린다, 데이터를 분석한다 라고 할 때 수작업으로 머리로 계산을 해서 해야 하는 업무들을 컴퓨터가 있으면 조금 더 빠르게 처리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컴퓨터라는 일꾼을 우리가 데리고 올 때 얼마나 똑똑하고 일을 한 번에 잘 처리하고 1년 전, 2년 전에 시켰던 일도 잘 저장을 할 수 있는지 등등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컴퓨터 등 구매하시면서 스펙을 확인을 하셨던 분들은 한 번쯤 CPU, GPU, DRAM, SSD 이런 이름과 스펙을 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핵심이 되는 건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하는 CPU, 그리고 한 번에 일을 얼마나 빠르게 잘 처리하는지 나타내는 램, 메모리, 그리고 머신러닝, 딥러닝과 같은 인공지능 알고리즘 처리가 많아지면서 각광을 받고 있는 GPU, 그래픽카드라는 부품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엔비디아나 인텔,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같은 기업들이 이제 여기 있는 각각의 칩들을 생산하는 회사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칩들로 구성된 하드웨어 위에 operating system을 얹게 됩니다. 이 운영체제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와 애플의 맥 이 있을 텐데요. 이 하드웨어는 기계의 언어를 사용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각종 어플리케이션들을 잘 이 하드웨어 위에서 돌아갈 수 있게끔, operating 할 수 있게끔 연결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들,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피스 프로그램이나 구글 크롬이나 등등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우리의 업무를 그리고 여가 시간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 컴퓨터, 데스크탑이라는 일꾼은 계속해서 진화를 거듭해 왔어요. 데스크탑은 너무 무겁고 휴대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었죠. 그래서 랩탑, 노트북, 태블릿, PC 등을 거쳐서 내 손 안의 컴퓨터, 스마트폰까지 진화를 했고, 이제 스마트폰은 작아지다 보니까 컴퓨터와는 달리 이런 많은 칩들을 하나의 압축시킨 AP 칩에 넣어서 스마트폰이 돌아가게 만든 겁니다. 스마트폰의 OS는 아시다시피 구글과 애플 이 양강 체제를 구축을 하고 있죠. 자, 그럼 최근에 나타난 마지막 진화 단계인 클라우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데스크탑이 무거우니까 자꾸 자꾸 사이즈를 줄였고 가볍게 만들었죠. 근데 클라우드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들고 다닐 필요도 없다. 당신이 원할 때 호출하면 언제 어디서나 달려오는 일꾼을 제공하겠다라는 개념입니다. 마치 우리 머리 위에 있는 구름처럼 항상 위에 떠다니다가 원할 때만 연결을 해서 쓸 수 있는 컴퓨터 플랫폼 어플리케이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얼마만큼 준비된 일꾼을 제공하느냐에 따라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3개의 개념으로 나눠서 얘기를 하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인프라 레벨만 제공을 하느냐, 그 위에 분석에 필요한 플랫폼 정도를 제공하느냐, 혹은 온전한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를 제공하느냐에 따라서 Infra as a Service, Platform as a Service, Software as a Service라고 구분을 해서 말을 하게 돼요. 인프라 같은 경우가 operating system까지 우리가 컴퓨터를 구매하고 운영체제만 깔아서 보내주세요 라고 했을 때 받는 가장 기본적인 수준의 컴퓨터 resource를 제공받는 방식입니다. 대표적인 업체로 아마존, 네, AWS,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같은 서비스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기본적인 DB 시스템이나 AI 엔진 등을 붙여서 플랫폼 단계의 서비스를 팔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Software as a Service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업체들 중에 대표적인 회사가 최근에 코로나로 비대면 미팅 그리고 수업을 가능하게 하는 줌이라는 서비스, 그리고 기업의 고객관리 시스템 솔루션을 클라우드로 제공을 하는 세일즈포스나 어도비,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피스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도 클라우드 위에서 내가 원할 때 언제 어디서나 문서 작업, 포토샵 작업 등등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어플리케이션을 제공하고 월 사용량에 따라서 과금이 되는 구독 방식의 매출 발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SaaS 업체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고, 게임 분야 관련해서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손쉬운 방법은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한 회사들을 묶어서 투자해주고 있는 ETF들을 살펴보는 거겠죠. 두 종류의 클라우드 컴퓨팅 ETF를 살펴볼 텐데, 같은 클라우드를 주제로 하는 ETF지만 구성 종목 내역이나 편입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이 굉장히 다릅니다. 우선 글로벌 X CLOU ETF가 갖고 있는 상위 10종목 리스트를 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줌이나 세일즈포스 같은 업체들이 눈에 띄고요. 제2의 아마존 찾기라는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쇼피파이나 쿠파 같은 종목들도 눈에 띕니다. 리스트를 보면 시장에서 너무나 유명한 큰 대형주보다는 떠오르는 SaaS 업체들에 투자하는 비중이 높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이렇게 비교적 작은 종목들을 담아가서 그런지 뒤에 말씀드릴 다른 클라우드 컴퓨팅 ETF보다 CLOU의 최근 성과가 조금 더 좋았던 편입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ETF는 SKYY라는 마찬가지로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ETF입니다. 구성 종목을 살펴보면 오라클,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몽고디비 같은 전통적인 DB 시스템, Infra as a Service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회사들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SKYY는 종목 수가 64개로 39개인 CLOU에 비해서 많아서 그런지 각 종목별 비중이 낮고 고르게 분포한 걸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ETF.com 들어오셔서 CLOU나 SKYY 검색해서 Top 10 Holdings 옆에 요 View All 버튼을 클릭하시면 보유 종목 전체의 비중들도 확인을 할 수 있으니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해서 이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